오랜만이지, 뭐 1년만 아이가?
아, 분명 당신은 자넷
자네씨.
씨 누구야?
<laughs>
아, 나츠미 씨였죠?
빙고 빙고. 신용보드 업계인 이 사람, 오사기 나츠미요.
아직 하고 계신가요? 프리 카메라맨?
당연하지. 오늘이야말로 진정한 특종사진을 찍고 말테요. 아, 그려. 이런 곳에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구만. 곧 시작될 거요, 영매.
그렇습니까?
어서 수험자의 방에 모이라 하더군. 그럼 전달한겨?
나츠미 씨라 예전 사건에서 정말 고생하게 만든 여자지. 뭐 이젠 좋은 추억이라 말할 수도 있지만. 수행자의 방으로 다시 가죠. 같은 날 모시가 아야사토가 수험자의 방.
그럼 지금부터 구라인류 영매술을 시작하겠습니다. 술자와 의뢰자는 저쪽의 대면의 방에 들어가세요.
이제 나를 북욕시켰다면 사람들에게 분풀이를 할 수 있겠고. 알겠냐고요? 난 반드시 되갚아 줄 거예요. 기대되지요? 안 그래요, 나루호도 씨?
아, 저 말입니까? 뭐 물론 기대됩니다.
그럼 마요이님, 대면의 방 열쇠는 가지고 있죠?
아, 가지고 있어요. 여기.
좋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열쇠니 잘 챙겨주세요.
알겠어요, 이모님. 절대 안 잃어버려요. 그럼 키리사키 선생님, 가시죠.
예, 가지요.
그럼 저희들은 여기서 기다리죠. 쓰디쓴 차와 혀가 녹을 만큼 달콤한 떡을.
잠깐 아줌매.
아주매?
우찌 우리들은 방에 못 들어가노?
당신, 그거로군요. 매우 일본어가 유창한.
내는 토종 지방 출신이란께.
그러면 그 사투리를 쓰는 동네로 돌아가세요.
뭐셔?
여기는 쿠라인 마을. 규칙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내쫓게 되어 있습니다.
미안하대.
으아, 나츠미 씨를 굴복시켰어. 대단해.
그럼 기다리도록 하죠.
응?
응?
어? 뭐셔 이 소리는?
대면 해방 안에서 들렸어.
형씨, 이거 총성 아이가?
뭐라고요?
예전에도 들은 적이 있다 안카노. 틀림없대, 총소리제.
아, 안엔 마요이가. 아, 감사합니다. 5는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면 하려고는 합니다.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죠.
어떻게 할기가 형씨?
물론 방에 들어가야죠.
아, 그치만 하나밖에 없는 열쇠는 그 아이가.
문을 때려 부실 겁니다. 괜찮죠, 키미코씨?
하지만 그렇게 하시면
말려도 소용없어요. 수리비 청구선 나루호도 법률사무소로 보내시죠.
뭐 쩌불어, 사나이 나루호도. 오,
키리사키 선생님!
나는 살해당한 거야.
마요이?
그 남자는 나를 죽였어. 그래서 나도 죽인 거야.
뭐라고? 나츠미 씨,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이니까 찍어야지. 그보다 대체 어떻게 된겨? 이 여자 마요이 아이가?
비켜요. 이 상황은 내게 맡기세요. 당신들은 경찰에 전화를.
하지만...
서둘러요. 희생자가 늘기 전에.
뭐하노? 가자 형씨. 뒷 아줌마한테 맡기고.
같은 날 모시가 쿠라인 마을. 여긴 휴대폰 전파가 닿지 않아. 우리들은 밖에 공중전화로 경찰에 사건을 알렸다.
잘했나?
곧 여기로 온다고 해요.
이건 진짜구만. 진짜 괴기현상이란 게.
나츠미 씨 완전히 겁먹었어. 무리도 아니지. 나도 무서워. 이야기를 해보죠. 목격한 것.
이봐 형씨. 그 여자 마요이가 아니었나?
그렇군. 나츠미 씨는 모르는군. 마요이가 영매라면 외모까지 변하는 것을.
그렇지만 그 방에는 둘밖에 없었잖여. 역시 그 마요이가?
나츠미 씨, 키리사키 선생님은...
약간이지만 조사했단께. 그다지 평판이 좋지 않은 것 같구먼.
그렇습니까? 에키님 어서오세요.
실력은 꽤 좋은디.
알 것 같아.
<laughs> 문제 이제. 환자든 간호사든 생각대로 따르지 않으면 바로 호통을 치는디. 그거 아주 난리도 아니란께.
나탄께.
사투리 어렵단께.
맞단께. 같은 날 모시간 아야사토가 수험자의 방.
아, 나루호도 씨.
키미코씨, 저기 마요이님은
이쪽 세계로 돌아오셨습니다. 영혼을 쫓는 주문을 썼어요.
만나게 해주세요.
지금은 정신을 잃고 계십니다. 안식을 취하게 해주세요.
큰일이군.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경찰입니다. 아, 원래 또 당신입니까?
어째서 이토노코 형사가 이런 곳에...
아, 그냥 우연입니다. 출장으로 여기 왔습니다. 그럼 이제 현장을 조사하겠습니다. 모두들 나중에 치료를 받아야 하니 이 자리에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왜 내 눈을 보면서 말하는 거냐고.
그럼 이토노코 형사님, 현장으로 안내해드리죠.
아니, 본가는 이토노코가 아닙니다.
이토노코 형사와 키미코는 대면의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할 수 없군. 다른 사람들 이야기라도 들어볼까? 저희도 대면의 방으로 일단 들어가죠. 같은 날 모시가 아야사토가 대면의 방. 경찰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다. 마요이의 모습은 보이지 않아.
당신! 함부로 들어오면 안 됩니다.
조금만이라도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거절하기 힘든 눈으로 쳐다보지 마십시오. 그럼 아주 조그만입니다.
좋아. 이야기를 하죠. 마요이에 관해. 저게 마요이는...
당신에게도 말하기 어렵지만, 정황으로 보아 그녀가 범인이면 틀림없습니다.
하긴 이 방엔 피해자 그녀밖에 없었으니까. 하지만 마요인
자세한 사정은 나중에 듣겠습니다. 지금은 이 방에 남겨질 증거를 모으는 게 우선입니다.
역시 이럴 땐 프로의 얼굴이 되는군. 그닥 느낌은 크게 다르지 않지만. 저기 키리사키 선생은 총을 맞은 것이 확실한가요?
아, 관자놀이를 관통당했습니다. 다만
다만
나이프로 가슴을 찔린 상태였습니다.
나이프.
피해자는 나이프로 찔린 후 총을 맞아 사망했습니다.
일단 이동을 하죠. 같은 날 모시가 쿠라인 마을. 눈앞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나서 역시 동요하고 있는 것 같군. 나츠미씨?
나!
놀랬잖아요.
무슨 말하는 끼고 놀란 건데 아이가. 놀래비서 나도 저승길 갈 뻔했다 아이가.
놀래비서.
놀래비서.
<laughs> 신경 쓰이는 점. 나츠미씨, 뭔가 생각난 건 없나요?
하나는 있지.
예, 뭐죠?
내 말이지. 의외로 이런 건 적성에 안 맞아 불어.
아, 네?
재앙이나 귀신의 복수 같은 거 이젠 신물났단께 그만둘 기라.
뭘 말입니까?
심령사진 전문 카메라맨. 잘 생각하면 엄청 무서워 불어. 오늘부터 예능 카메라맨으로 전향할 기라.
특종 사진은 결국 찍지도 못하고 말입니까? 왜 그래요?
그거야.
뭐가 말이죠?
드디어 특종 사진을 찍어버렸어.
에?
내가 그러고 보니 그 현장에서 셔터를 눌렀단께.
그랬었어. 그것도 두 번이나.
영매 중에 일어난 살인. 인게 특종이라 않카나.
나츠미 씨?
미안, 저널리스트의 피가 끓어올랐은게. 먼저 사과해둘기라. 미안. 내 경찰에 알릴 거구마. 오.
낭패로군. 또 전에 사건과 같은 전이가 되어버렸어. 이동해주죠.
같은 날 모시가 아야사토가 사랑방. 그러고 보니 아까 여기서 누군가 자고 있었는데.
누구십니까?
으아! 안녕하세요. 저게 저는...
근데요, 이제 슬슬 시작되는 건가요?
에? 뭐가요?
영매 말이에요. 네.
아, 영매? 아니요. 아직 모르셨다는 건가요?
헐, 무슨 말씀인지.
영문을 모르겠네요. 살인사건이 있었습니다.
살인이라면 저기, 사람이 죽는 그거 말인가요?
그렇습니다. 사람이 죽는 그거 말입니다.
어머, 그건 뭐라고 말해야 할까, 큰일이군요.
헐, 결국 한다는 소리가 그거야?
아, 인사가 늦었습니다. 저는 하나카 노도카라고 해요. 저는 대학에서 초심리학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초심리학?
네. 쉽게 말하자면 컬트지요. 초이상현상 또는 초능력이라든가.
수상하다. 전 변호사 나루호도 류이치입니다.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노도카에 대해서. 오늘은 어째서 여기에...
아, 그러니까 제가 소개한 거예요. 좋은 영매사를 알고 계시나요? 라는 상담을 받고
그러고 보니 키리사키 선생도 그런 얘기를 했었지.
전 영혼과의 교류나 다중인격 그런 분야가 전문이니까요.
아, 근데 왜 여기서 자고 있었습니까?
저기, 전 아무래도 틀려먹었봐요.
응?
메밀국수 알레르기가 있어. 이 마을에서 먹은 점심 식사에 메밀가루가 들어있었나 봐요.
아, 그랬군요.
컨디션이 안 좋아져서 여기서 잠들어 버렸지요. 정말이지 저는 뭐 하러 온 걸까요?
아, 사건에 대해서. 계속 여기서 자고 있었나요?
네, 맞아요. 낮부터 쭉.
그럼 사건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나요?
네? 아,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 대체 누가 살해당한 건가요?
영매를 의뢰한 키리사키 씨입니다. 외과 의사인 키리사키 선생.
피해자에 관해서. 아는 사이 맞죠? 키리사키 선생과.
아는 사이라 할 수도 없어요.
아, 그래요? 아니, 키리사키 선생이 그렇게 말해서요.
네? 아, 그러니까, 저기, 예전에, 그래요. 환자였던 적이 있어요.
이 사람 뭔가 숨기고 있어. 뭐 지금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복도로 이동하죠. 같은 날 모시간 아야사토가 복도. 변함없이 아무도 없나? 우와! 아, 안녕. 또 만났군. 하루미라고 하지? 이런, 또 무시인가?
귀여워.
응? 작은 손에 뭔가를 꼭 쥐고 있네. 어디서 본 듯한... 저기... 근데 뭐가 문제야? 내 머리 스타일인가?
<laughs> 티티.
<laughs>
그치.
<laughs> 티티.
같은 날 모시각 아야사토가 수험자의 방.
어머, 당신 마침 잘 됐군요.
할 말이 있나 봐요.
여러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신문을 하겠습니다. 아마 끝나는 건 한밤중이 될 것 같습니다만.
어쩔 수 없군요. 오늘 밤은 모두 아야사토 저택에서 묵으십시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다니. 아무래도 마요이는 경찰서에 연행된 것 같아. 그날 밤은 잠들 상황이 아니었다. 6월 20일 오전 8시 2분 아야사토가 수험자의 방. 아침인가. 어느 틈에 잠들어버렸군. 마요이가 걱정이다. 어서 유치장에 가자.
왜 또 거기 있어?